다음날 아침까지 보려고 오버나이트으로 가져갔는데 이게 아니나 다를까 장 초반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overshooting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신고가를 갱신을 했고요. 그 다음 여기서 전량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오버나이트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컸겠죠. 그래서 수익률은 35%의 수익률을 챙겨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새 국내 시장이 많이 좋지가 않습니다. 대통령 탄핵부터 시작을 해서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갈등이 지속되면서 뉴욕 증시 3대 지수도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금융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025년 부자들은 부동산 투자보다는 금융상품에 조금 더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앞으로도 부동산보다는 금융상품에 투자를 하겠다고 나섰는데요. 올해 부자들은 절반 이상이 실물 경기와 부동산 경기 모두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면서 경기 전망이 어둡다 보니 자산 포트폴리오 조정에도 소극적인 모습을 보였는데 조정 의향이 있는 경우에는 부동산보다는 금융자산의 비중을 늘리겠다는 부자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일반인 분들도 주식이나 코인 쪽에 관심을 갖고 많이들 투자하고 계신데 요즘같이 안 좋은 시장에서도 꾸준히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장 상황 속에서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면서 오늘도 요즘 같은 시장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매매 기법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기법은 기술적 지표를 사용을 해서 차트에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놓고요. 수식을 통해 화살표 신호를 만들고 화살표 신호가 뜨면 진입하는 쉽지만 강력한 매매 기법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차트 세팅법뿐만 아니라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검색기까지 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 기법으로 매매한 내역을 먼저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메이슨 캐피탈 종목이고요. 5분봉 단타로 진행하는 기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5분봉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차트에 이렇게 황금선을 하나 그어놓고 지금 여기서 화살표 신호가 떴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매수한 마크 내역이 나옵니다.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전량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했고요. 한 2시간 조금 넘게 걸려서 수익률은 약 11% 정도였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시공테크 종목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 초반에 검색기에 걸려서 이렇게 신호를 받고 진입을 했습니다. 근데 시원한 슈팅이 나와주지 않고 이렇게 옆으로 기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장 마감까지 지켜보다가 적당한 선에서 수익 실현을 하려고 했는데 재료도 어느 정도 살아있고 흐름도 좋아서 다음날 아침까지 보려고 오버나이트으로 가져갔는데 이게 아니나 다를까 장 초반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overshooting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신고가를 갱신을 했고요. 그 다음 여기서 전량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오버나이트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컸겠죠. 그래서 수익률은 35%의 수익률을 챙겨갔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 종목은 심플랫폼 종목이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신호 받고 이렇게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고가를 갱신한 이후에 여기서 전량 매도를 했고요. 약 1시간이 조금 넘게 걸려서 수익 실현을 했는데 수익률은 10%대 챙겨갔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 노바텍이고요. 신호 받고 여기서 이렇게 진입을 해서 여기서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여기서 전량 매도하면서 수익 실현을 했고 약 여기서 여기까지 2시간 정도 걸려서 수익률은 12% 수익률을 챙겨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보여드리면 샌즈랩 종목이었고요. 마찬가지로 신호 받고 여기서 진입을 해서 약 2시간 만에 여기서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 같은 경우는 15% 정도를 챙겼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판 이유가 있겠죠. 영상 초반에 설명드렸다시피 지금 차트에 수식을 통해서 이렇게 황금선을 하나 만들어 놨고요. 이 황금선을 돌파할 때 이렇게 신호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법의 포인트가 바로 이 황금선인데요. 그럼 이 황금선 만드는 수식을 알려드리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지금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만약에 오늘 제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앞으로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조건에 맞는 종목만 나오는 검색기 설정법도 알려드릴 텐데요. 근데 조건 검색식 설정법도 중요하지만 당장 내일 이 매매 기법을 활용을 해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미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내가 현재 지금 너무 마이너스고 너무 많이 물려있는 분들은 이 원금 회복이 간절하실 텐데 다음날 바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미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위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엄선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황금선부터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차트에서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수식 관리자 들어가셔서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표명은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뭐 황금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중심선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자, 그래서 수식을 보시면 이 624에서 S를 뺐죠. 이 S가 변수입니다. 이 변수를 뺀 게 20일 동안에 종가 더하기 시가 나누기 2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종가 더하기 시가 나누기 2는 중심값이 되겠죠. 중심값이 평균입니다. 그래서 이게 중심값이 같아질 때 표시한 선이 바로 이 황금선, 골드라인 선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600봉 동안에 이 S인 변수를 빼고 20 중심선과 일치가 되어야 저 선이 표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평균을 넘어선다라는 겁니다. 변동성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600봉을 넘어서 평균을 넘어섰을 때 변동성이 발생을 해서 골드라인 선을 넘으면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다고 판단을 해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뢰도가 굉장히 높죠. 그래서 이 황금선을 돌파를 하면 주가는 거의 대부분 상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면 되고요. 지표 조건은 따로 입력하실 필요 없고 이 라인 설정 오셔서 중심선 이거를 이제 노란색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너비는 잘 보이게 3포인트, 그리고 스케일로 넘어오셔서 화면이 아닌 가격, 요 가격으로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식 검증 작업 저장 하시면 이렇게 황금선은 완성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화살표 신호도 알아봐야겠죠. 마찬가지로 차트 오른쪽 클릭하셔서 수식 관리자 들어가신 다음에 이번에는 신호 검색에서 새로 만들기, 검색식명은 뭐 황금선 화살표 아니면 뭐 골드라인 화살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수식을 보시면 아까 라인 만드는 신호랑 다 똑같은데 변수값을 A로 줘서 이렇게 cross up이라고 되어 있죠. Cross up. 그래서 종가가 A를 돌파할 때 화살표가 뜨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고, 지표 변수는 따로 입력하실 필요 없이 수식만 입력하시고 수식 검증 작업 저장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차트 세팅까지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유용하고 승률 높은 매매 기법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대입해서 보시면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것 같고요. 이 기법을 처음부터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차트 세팅을 하셔서 이 관심 종목뿐만 아니라 좀 여러 가지 종목들에 대입을 해서 충분히 공부를 해보시고, 만약에 이 신호를 받고 매수를 했을 때 어느 부분에서 내가 매도를 했어야 하는지, 이 종목에 이런 신호가 잡혀서 급등을 했는데 왜 급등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숙지하시고 익숙해지신 다음에 실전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내가 아직 주식 초보라서 관심 종목도 딱히 없고 매매할 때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 또 신호가 매수 타이밍을 알려주니까 언제 매수를 해야 하는지 알겠는데 이 매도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만 몰래 보내드렸던 조건 검색식 설정법과 이 매도 타이밍까지 알려주는 수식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게 그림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캡처를 해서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나이가 좀 있으신 어르신분들, 그리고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이렇게 충분히 그림을 보고 따라 하시면 5분 안에 쉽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건식이 좀 많이 들어가다 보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A, N, B, N, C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여기서 실수를 좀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괄호가 쳐지고 괄호가 쳐지고 OR로 바뀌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확실하게 정확한 종목들을 뽑아주기 때문에 이 점 체크 잘 하셔서 세팅을 하셔야 되고요. 물론 이런 헷갈리는 부분들까지도 이런 식으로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 이렇게 그림과 글로 좀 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설정법이 담긴 PDF 파일뿐만 아니라 설정하는 방법을 영상으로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검색식을 설정하는 영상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매도 타이밍이 어려우신 분들에게 매도 시그널이 나오는 수식도 이 파일 안에 같이 들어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그림 보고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새 MTS, 모바일로 주식 많이들 하시잖아요. 보통 저는 MTS를 밖에 있을 때 주가 확인 정도만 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장중에 거래 중일 때는 HTS를 사용을 해서 HTS 사용을 권장드리기는 하는데, 보통 일반인 분들은 하루 종일 집이나 회사에서 HTS를 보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MTS를 많이들 사용하시죠. 그래서 MTS에서 수식이나 조건 검색식 사용하는 방법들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바일에서 수식과 검색식 사용하는 방법까지 담긴 파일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워낙 쉬워서 마찬가지로 설명 읽고 그림 보고 따라 하시면 설정하시는데 뭐 1분도 안 걸릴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좋은 조건 검색식과 수식, 이걸 어떻게 무료로 주는 거냐, 진짜 무료가 맞냐 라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이렇게 직접 제 기법과 조건 검색식을 사용해 보시고 수익도 내보신 분들이 직접 댓글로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키움증권 상위 트레이더 분들도 도움이 되신다니 정말 다행이고요. 또 이렇게 직접 사용해 보시고 수익 내신 분들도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 기법이 복잡하고 어렵지 않아서 나이가 있으신 어르신 분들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50 중반의 어르신 분들께도 응원의 댓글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뿌듯하고요. 또 이렇게 본인이 왜 마이너스인지 자아성찰을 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제 기법과 검색식을 사용하셔서 도움이 되고 있고 수익도 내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이 말도 안 되는 기법이고 검색식이라면 응원의 댓글이 아닌 비난의 댓글이 쏟아졌겠죠. 자, 이렇게 좋은 리얼한 후기들이 많은 이유 직접 받아보셔서 사용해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이것저것 좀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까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위에 말씀드린 조건 검색식 설정법과 매도 타이밍 시그널 설정법, 그리고 MTS 설정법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에게 구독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인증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래 보시는 것처럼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831-3137번으로 구독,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구독 인증은 완료가 됩니다. 간단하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PDF 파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핸드폰으로 말고 이메일로 파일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받아보실 이메일 주소를 같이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메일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순서가 조금 밀릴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전화를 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렇게 되면 제가 일하는데 너무 지장이 있어서 전화는 좀 삼가해 주시고 문자 남겨주신 다음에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